하면 칠. 오늘 밑에 댓글 보시면은 도와주세요 더블비님 이렇게 댓글 다셨는데, 아니 김시크리님 도대체 어디 있는 줄 알고 내가 도와줘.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도움이 필요한 분들한테 좀 착한 일을 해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왜 갑자기 착한 척이냐 너?
뭘 착한데, 내가 얼마나 착한데. 나는 오버워치 할 때 루시우 힐러만 하고 롤 할 때 서포만 하고 스타 할 때 메딕만 한다니까. 내가 얼마나 착해.
뭔 개소리야.
아니 나 스타 할 때
Three, two, one.
아따! 아따! 하면 여러분들 오늘 밑에 댓글 보시면은 착한 일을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드디어 착한 일을 해냈습니다. 제가 지구를 구했습니다. 지구 온난화로부터 가속되는 이 입냄새, 지구 온난화의 주범을 제가 가글로 없앴습니다. 제가 드디어 착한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게 착한 일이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이런 거 해봤자 어차피 안 돼.
입냄새 한 번만 해봐. 어, 어 진짜 효과가 없네 이게.
내가 다 해봤어 이런 것들. 우리 자다가 이런 거 하지 말자 민규야.
아니 장난이었네. 진짜 제가 오늘 하면하지 착한 일 해달라고 댓글을 달아줘서 제가 좀 착한 일을 진짜 해주려고 제가 선물을 또 준비를 했어요.
선물 줬다고?
예.
이런 게 착한 일이야.
어.
나.
잠시만 기다리면 제가 선물을 바로 들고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모닝똥 마려워.
자, 장명준 씨 선물을 또 들고 왔어요.
어떡하냐. 야 이게 뭐 말 같지도 않은 선물이야. 야 쓰레기를 집에다 들고 와.
아니 제가 오다 보니까 길거리에 쓰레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레기를 주워서 환경미화원들 좀 힘들까봐 도와드려서 착한 일을 한 건데. 아니 착한 일 맞잖아.
야 야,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착한 일을 했습니다.
아침부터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멍청한 새끼야.
아, 아, 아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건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착한 일을 이해를 못한다.
자, 아, 아, 왜 입에 짜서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넣는 거 아니야?
아,
어, 잠깐만. 아니 쓰레기통 맞는데 냄새가?
뭐 내가 쓰레기통에 있다. 진짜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 남의 건드렸다가. 야, 다 치우고 꺼져.
알겠어, 아, 치울게 치울게. 아, 치, 아, 치.
이거 정리하고 봐. 야, 이게 아,
어, 어, 싫어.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너가 쓰레기 치우라며. 아니 인간 쓰레기 치워야 될 거 아니야.
라고. 뭐 인간 쓰레기야. 내가 너가 진짜 인간 쓰레기야.
장난이고 장난이고 얼마 전에 차 사고 났잖아.
이겨서 때려.
그래서 제가 착한 일 하는 컨텐츠여서 차를 싹 처리했습니다.
진짜야?
진짜로 제가 착한 일 하는 컨텐츠야.
아 진짜 진짜 진짜로.
그래, 이런 게 착한 일이지. 아, 야, 민규야 고맙다.
어.
어, 내가 속을 줄 아냐.
아, 아 진짜 그러면 차 다시 부셔?
내가 진짜 속는 셈 치고 나가준다 진짜로. 내가 속는 셈 치고 나가주는 거다.
아 진짜 쓰레기 다 정리하고 나.
쓰레기는 네가 정리하고 나가. 나, 나 똥말이야.
어?
아니 뭔데 눈을 계속 가리는 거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연말이 가니까 착한 일을 좀 하려고 해가지고 명준이 차 고장났잖아요 얼마 전에. 그래서 제가 차를 싹 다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뭔 차를 너 진짜 한 거야?
스포츠카.
스포츠카?
오, 스포츠카.
아니 사고 싶다며 아우디.
진짜로?
어, 야 손 내밀어봐.
너 불안해서 그런데 뭐 산낙지 이런 거 아니지?
아 그런 거 안 해.
아 진짜로?
착한 일 하는 건데. 어.
이거 뭐 차키 이런 거 주는 건가?
자, 고생했다 명준아. 눈 떠.
제가 진짜 친한 친구를 위해서 스포츠카를 제가 선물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착한 일을 했습니다.
이딴 거는 저도 안 하지만.
아, 야, 이거, 야, 아 잠깐만, 이거 얘 차랑 똑같이 부러졌는데?
아, 겨우 이거 치려고 눈 가리고 다 버려. 야, 내 차 어딨어?
아, 장난이고 진짜로 제가 명준이 차를 다 준비했습니다.
야, 너네 내 어. 뭐? 내 차 어딨어? 내 차 어딨냐고?
저, 자, 장명준 씨 차를 드디어 공개합니다.
어?
제가 드디어 착한 일을 했습니다. 장명준 씨 차를 제가
진짜 너네 해놓은 거야? 진짜 다?
자 공개하겠습니다.
아이, 야, 와, 나 진짜 애들 너무 고맙다, 와.
공개를 하겠습니다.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착한 일이야? 남의 차에 또 이렇게 해놔.
아니,
부서진 것도 서러운데.
운전 미숙으로 차가 박살났잖아요.
네.
그래서 안전운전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착한 일을 또 이렇게.
이게 왜 안전운전이야, 이렇게.
아니 방금 왔죠. 차가 박잖아.
아니, 뭘 말 같지도 않은
얼마나
알려준다.
논리야.
제가 친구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또 착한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뭐 이게 왜 착한 일이야.
야,
남의 차에 장난질 치는 착한 일.
아니 얼마나 안전해 자동차가. 아니 봐봐, 차가 이렇게 멀쩡하잖아.
어. 근데 왜 차 내 차를? 너 어떤 거 뭔지 알아? 사이드 미러에는 글러브를 껴놨어.
자, 이거 다 나왔어.
야, 이 새끼.
차가 안전하잖아.
야, 인간적으로 이 튜브가 운전석 앞에 있는데 이걸 아예 시야가 안 보여. 무조건 사고 나는 거야, 이거는.
아, 그러네. 이게 잘못 운전했다가 또 사고가 그렇게 날 수도 있네.
어? 아니, 무조건 사고 떼놓으면.
아, 그러면은 사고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 자동차 자물쇠로 자동차를 다시 걸어고.
왜? 왜? 뭔데, 뭔데? 아니, 이 새끼, 아니, 이거, 이거 왜 잠가, 이거 차.
진짜 자물쇠 아니야?
Nope. 야, 키 줘.
아, 움직이지 마.
키 줘.
움직이지 마.
아니, 이거 자물쇠 이거 어떻게 아니, 아니.
움직이지 마. 여러분들, 친구가 혹시나 운전하면 사고 날까봐 이 차를 아예 봉쇄하겠습니다.
뭔데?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오, 쳐버렸어.
제가
쳐버렸어.
아반떼 도로를 지켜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새끼야, 야, 야, 새끼야, 야, 딴 거 해. 아니, 내,
야, 회가 뭐 강성동 뭐 참돔 뭐 야, 나 이거 놀래미, 나 이거 놀라 자빠지는 거 아니야 진짜.
아니 내가 사줄 때야 뭐.
아니, 아니, 우럭 조만한 거 하나 먹자. 어떻게? 네, 우럭 소짜리 하나 주세요, 사장님.
가자. 잠깐만.
왜?
카톡 왔다.
어? 아, 진짜 뭐 맨날 이런 식이야 이 새끼들.
아, 일단 저녁 살게. 아니 안 가준다. 어떻게 나가 그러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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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무조건 저녁 사라.
나 나한테 줘.
너 저녁에는 내가 참돔 이천 마리 시킬 거야,
오케이, 오케이.
저녁 저녁 살게.
너 진짜로.
아이고.
오케이, 아, 내가 살게. 너 그때서 저녁은 사야 된다. 바로 걸어가시죠.
제가 아니 살게.
아니, 아니, 오케이, 저녁 오케이.
제가 한번 잡아봐도 돼요?
야, 봐봐, 봐봐, 야, 카메라 찍어봐 이거.
아, 진짜.
야.
야, 진짜 싱싱하네. 어.
오. 야, 요 놈으로 횟감 딱 쳐먹고 그 다음에 또 매운탕으로 가글하고. 살아 있어? 오, 살아 있어, 살아 있어.
오,
오, 야, 잠깐 어디 가야? 야, 어디 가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계산 다 했는데 왜 던지냐고.
자, 장명준 돼지한테 잡혀 먹을 것 같은 물고기를 제가 자연으로 살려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소중한 생명을 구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제가 또 착한 일을 했습니다.
아니 안 보여.
아니, 여러분들 들어갈 수가 없다고?
이거 소주가 먹고 이거 받으면. 아, 이거 아니,
여러분들, 제가 또 소중한 생명을 살렸습니다. 저기 있는 인면어가 육지에 나와 있길래 제가 바다로 돌려보냈습니다. 소중한 생명.
아, 다쳐.
어, 야, 근데 여기, 여기 헌혈의 집에는 왜 온 거야? 그러니까.
하면하지 착한 일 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
착한 일을 하려고 헌혈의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야, 그래. 이게 착한 일인 게 나를 막 골탕 먹인다고 착한 일이 아니야.
저희가 이제 헌혈을 해서
아니 아니 잠깐만. 저희가가 아니라 너만 하는 거야. 주작분들 무서워해 나. 그런 거 약간 공포증 있어. 막 뾰족한 거. 구독자 해병대가 이렇게 피 받는 거 좋아하지. 돼지가 막 피 준다고 하면 피 주는 사람도 싫어해.
그러면은 제가 헌혈을 해서 어 진짜 착한 일을 해서 마무리 짓는 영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헌혈을 진짜 하셔야 되는 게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저희가 한 번씩 진짜 이게 좋은 일이니까.
쫄으셨나? 왜 이렇게 혀가 길지? 원래 쫄면 말 많아지는 거 알지?
아니 같이 안 해. 헌혈을 바로 하려고 하는데
어?
혹시 약 복용하고 계시는 게 있으세요?
약이요. 탈모약.
어? 탈모약은 괜찮죠? 그거 어차피.
탈모약 안 돼, 안
탈모약을 저희가 헌혈하기
어?
돼. 아, 탈모 까먹었다, 먹는 거.
아니 그럼 뭐 어떻게 하라고?
너, 너가 해.
어? <laughs> 갑자기?
아니, 좋은 일이잖아, 헌혈.
아니 갑 아니 그냥 그거 그거 먹는데 그 지방 보조제 보조제 그 쌀 빠지는 약.
어, 나는 하고 싶어서 못 하는 거잖아. 탈모약 먹어? 아니야, 그건 상관없어.
지방보조제는 상관이 없어요.
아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그러면은 너, 너가 안고 너가 다시 상담 받고.
어? 어? 아니 너 일부러 탈모약을 어떻게 까먹어? 아침마다 먹는 거를.
야, 너 상, 상담 받고 나와.
어? 아니 좋은 일이라서 하긴 하는데 어?
좋은 일 안 한다. 어.
일단 하긴 할 게 뭐 왔는데 어.
야, 착한 일 한다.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헌혈에서 뭐 받았어?
알았어. 나 영화 티켓이 받았지 때문에.
영화, 영화 티켓. 그럼 영화 티켓을 내가 가져갈게.
어? 네가 왜 가져가?
아니, 내가 생각해보니까 얘 지금 눈이 안 좋아서 안경 끼잖아. 시력 안 좋은데 그 어두운 데서 영화 보면 눈 안 좋아지잖아. 내가 대신 봐서 너 시력을 내가 지켜줄게. 여러분들 제가 또 착한 일을 했습니다.
내 시력을 네가 왜 지켜? 이거 아니.
어, 화내시면 안 돼, 화내시면 안 되고 충분히 휴식을 하시고 내일 연락 드릴 테니까 내일 오세요.
아 장난하지 마. 진짜 좀. 아니 야, 야 아니 내 거 영화권이야.
그럼 갈게요. 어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뭘 나를 이 야밤에 서울역으로 부른 거야.
어, 한국 너무 춥구나. 너무 춥구나.
제발 착한 일 좀 하자 이제.
아, 산타 하면 뭐가 떠올라요?
산타 하면 뭐 우는 애기한테 선물 안 주고 굴뚝으로 들어가고.
그죠? 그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저기 보이는 건물 보이시죠?
예.
굴뚝으로 침투를 해서 제가 돈을 다 털어서 저희 부모님한테 십, 실억을 쓰는 컨텐츠를 제가.
<laughs> 아니 그건 범죄잖아.
아니 저,
서울역 와서 한다는 게 저 건물 터는 거야?
아니 그럼 산타는 왜 남의 집 함부로 들어가?
<laughs> 근데 애기들이 산타 보고 원래 웃어야 되잖아.
어.
근데 너 얼굴 보면 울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 울어도 돼. 산타는 없거든. 예!
야.
춥고 배고프고 이런 날을 대비해서 따라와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아니 뭘 하겠다는 건데? 아니, 뭐 하는 건데?
안녕하세요. 많이 추우시죠? 저희가 다름이 아니고 이제 목도리랑 이야.
오요 박민규.
식사는 하셨어요?
야 산타. 야 이건 진짜 착한 일 인정이다.
그래, 산타네.
와 드디어 착한 일을 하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이런 게 착한 일 컨텐츠지 민규야.
아, 찍지 마, 부끄러워 이런 거.
뭘 지가 찍으라고 산타 다 입고 왔으면서.
아, 찍지 마, 부끄러워. 아니, 대단한 건 아니고 목도리 햄버거 드실지 모르겠네요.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항상. 선생님도 하나 드릴까요?
예, 예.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야, 야 멋있다. 근데 달라 보인다.
아, 좀 더 많이 사올 걸 그랬다 진짜.
안 추워? 지금 다 패딩 입고 돌아다니는데?
아, 진짜 이 마음이 따뜻하단 말이 그건가? 진짜 진짜 하나도 안 쪄. 거짓말이 아니고. 주무시니까 그냥 깨울 순 없으니까 그냥 두고만 가는 걸로.
와. 근데 진짜 나까지 마음이 따뜻해진다.
아, 다 나눠드렸나요?
예, 저 오늘 이렇게 또 다 나눠줬습니다.
와, 솔직히 감동 먹었어. 카메라 찍고 있으면서 말할 상황이 아니라서 말을 안 했는데.
아니, 제가 뭐 착해서 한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이 착한 일 해달라고 해서 한 거긴 한데 좀 실수한 게 좀 더 많이 가져왔어야 됐는데 추후에 장명준 씨가 이제 착한 일 하시죠.
아, 저 이런 건 좋아요. 이런 건 진짜 너무 좋아요.
착한 일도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빨리 끊어요 이제. <laughs> 저, 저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끊어요.
부끄러워한다, 부끄러워해.
아이, 하지 마요.
야, 아, 개극혐이다, 부끄러워하는 거.
아, 찍지 마. 하면
뭘 갑자기 또 화면 아지야?
즈
조회수 일 회당 일어나고 좋아요도 한 개당 일어나고 댓글도 한 개당 이런 식해서.
좋아요. 이 영상을 보고 구독자가 한 명 늘 때마다 장명준은 백 원 기부하겠습니다.
아니 뭐야 갑자기 백 원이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아니, 좋은 일이잖아. 이 영상 업로드 기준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이 말 같지도 않은. 아니야, 야 잠깐만 기다려. 아니
자, 유튜브 더블비가 저희 저소득 빈곤가정 아동을 위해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귀하게 모은 성금들을 오늘 대표로 어린이재단 본부장님한테 전달해 주시길 시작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어, 어 감사합니다.
아, 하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사실 이게 저희가 한 게 아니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다 어, 주신 거죠.
만들어 주신 거죠 이거는.
뭐 장명준이 십억을 달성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십억을 어떻게 한번 보나요?
예. 십억은 제가 이십억 년 뒤에 어.
<laughs>
앞으로 더 다양한 활동을 해서 아이들 많이 도와줘야죠.
진짜 열심히 앞으로 저도 좋은 사람이
예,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베풀면서 열심히 활동하는 더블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